네, 반갑습니다. 어, 사월 이십일 경북 시험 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문제가 이번에 아마 푸신 분들은 어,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어, 총평도 제가 올리긴 했지만 아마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것이다. 뭐 정말 뭐 너무 어려워가지고 뭐 손도 못 댄다 이건 아니고, 어, 이게 뭐지? 어, 뭐 왜 이렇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좀 어렵고 많이 헷갈려셨, 헷갈리셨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 체크해 보면서 어, 여러분 아마 이거 강의를 들으신 분들의 대부분들은 아마 어, 답이 어떻게 되느냐가 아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공개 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어, 복원을 해가지고 기억에 좀 의존해서 문제를 좀 만들다 보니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명확하지 않은 부분도 있긴 할 거예요. 예, 저희도 아무래도 기억에 의존해 가지고 그런 걸 토대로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유추해서 이렇지 않을까라고 문제를 만드는 경우도 있고, 복원이 아주 잘 돼 가지고 문제없이 이렇게 복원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조금 감안해 주시고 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문제하고 답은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을 중점적으로 우선 다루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 강의를 하고 뭐, 뭐 너무 자세한 내용을 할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주로 좀 체크를 해보겠다. 일단 전체적인 내용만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 이제 올해 시험을 봤는데 라인을 보시면은 이렇게 세로 라인 이천이십사 년이죠. 그래서 어 일 단원, 이 단원, 오 단원이 항상 강세였어요. 항상 잘 제일 많이 나오던 부분이었는데 그 중에 여전히 어 올해도 어 오 단원에서 일곱 문제가 나오는. 근데 이천이십삼 년이 좀 특이하긴 했어요. 이십삼 년이 조금 적게 나왔는데 이십이 년에 열두 문제 이렇게 나왔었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렇게가 가장 많이 문제가 출제가 되더라 라는 것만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clears throat> 자, 일 번. 디엔에이를 가진 모든 생물에서 디엔에이 외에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디엔에이를 가진 모든 생물이래. 그럼 생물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핵생물, 원핵생물 얘기하는 거죠. 그럼 진핵과 원핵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러면은 일단 제일 첫 번째가 세포막이죠. 세포막. 그럼 세포막을 우리가 다른 말로 원형질막이라고도 하죠. 요건 여러분 공부하셔서 다 아시고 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세포질인데, 세포질이 이제 원형질로 표현된 것 뿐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 우리가 이제 이미 아주 그, 어, 기본 교재도 매번 설명이 나와 있고, 어, 그래서 문제 푸시는데 일 번은 아마 쉽게 해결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세포질, 세포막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번 세포호흡과 혈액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자, 씨오투 농도가 높아지면 뇌척수액의 피에이치가 낮아진다. 야, 이 문장이 그대로 저희 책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하이클래스 책에 보면은 그 문장이 그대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 이천이십사 년 단원별 문제풀이 시간 때도 요 관련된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것도 보자마자 크게 어려움 없이 바로 답을 체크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 괜찮죠? 삼 번 가면 크리스퍼 캐스 나인 시스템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골라라고 돼 있네요. 이것도 이제 완벽하게 복원이 안 됐는데 어, 다른 이제 문장은 크게 어려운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제 사 번이 아마 헷갈릴 수도 있는 문장일 것 같은데 디엔에이 특정 부위를 영구적으로 제한할 수 없다라고 돼 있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크리스퍼 캐스 나인 같은 경우에는 어, 세균이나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원핵세포 이런 친구들이 뭐 바이러스라든지 다른 거에 의해 가지고 어, 침입을 받았을 때 일종의 면역 반응이죠. 면역 반응이 일어날 때 예를 들어서 이제 bacteriophage 같은 애가 들어와 가지고는 디엔에이가 들어오면은 그 특정 부위를 잘라 가지고 자기가 기억을 내두죠. 그래서 만약에 똑같은 정보가 디엔에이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그 영역 부위를 기억을 해놨다가 어, 가이드 알엔에이랑 이제 크리스퍼에서 만들어진 가이드 알엔에이랑 그 다음에 어, 캐스 나인 효소를 통해 가지고 그 부분을 계속 잘라 가지고는 그 기능을 못 하게끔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특정 디엔에이 부위가 들어오게 된다. 이 말이 그거겠죠. 우리가 이제 사람으로 치면은 적응 면역인 거야. 적응 면역에 어, 우리가 이제 이미 한번 감염된 적이 있으면 기억세포를 통해서 어, 이제 이 차 면역 반응을 하듯이 어, 디엔에이 특정 부위가 들어와서 기억을 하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막아낼 수 있어요. 괜찮죠? 그래서 어, 디엔에이 특정 부위를 영구적으로 제한할 수 없다가 아니라 어, 계속적으로 똑같은 부위면 계속 제한할 수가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된 내용도 제가 이제 우리 교재, 본 교재도 있지만 음, 단원별 문제풀이 때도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괜찮죠? 오케이. 다음에 사 번 피씨알에 필수적으로 필요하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어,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게 여러분들이 이제 피씨알이라는 개념하고 이제 생체에서 일어나는 디엔에이 복제하고 이걸 둘을 비교할 수 있냐는 문제를 묻는 거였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 때는 제가 이천이십사 년 단원별 문제풀이 때는 어, 이제 디엔에이 복제랑 관련돼 있던 내용들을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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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이제 중요하니까 이런 것들이 요소가 필요한데 피씨알에서는 요런 게 필요하다라고 제가 구분해 설명을 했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프라이머죠. 프라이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어, 생체 내에 있는 디엔에이에서는 알엔에이 primer를 이용하죠. 그런데 여기 있는 피씨알 같은 경우에는 디엔에이 primer를 이용한다는 점이 좀 특이했다. 근데 여기에서는 그게 따로 구, 불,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분리를 설명한 게 아니라 그냥 프라이머가 필요하냐 안 하냐 이런 걸 물어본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아 그래, 뉴클레오타이드는 당연히 복제를 위해서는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ligase 같은 경우에는 지연가닥에서 서로 붙일 때 필요한 거고, 제한 효소 같은 경우에는 그걸 자를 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프라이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복제를 개시를 할 때 필요한 물질인데 필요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고 했으니까 어, ligase하고 제한 효소가 정답이겠죠. ligase는 생체 내에서 지연가닥이 만들어질 때니까 피씨알에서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되겠다. 그래서 제한 효소도 마찬가지, 이거는 그냥 자르는 용도니까. 그래서 우리 책에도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오 번 신장 속질의 삼투 농도를 높게 유지하는 데 기여하는 방법이다. 어, 방법으로, 어, 방법이 아닌 것을 찾으라고 돼 있죠. 헨레고리 하행지에서 물의 삼투가 일어나는 것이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아마 이제 문자, 문제를 풀어보셔 아시겠지만 일 번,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속질 내에 농도를 깊게, 그러니까 높게 유지하려 그러면은 어, 엔에이씨엘과 요소가 들어와 줘야 돼요. 그러니까 농도를 진하게 만들어 줘야 돼. 그러면서 물을 빼내는 거죠. 괜찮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역류 증폭계 또는 뭐 역류 교환계 이렇게 부르는데, 그래서 농도를 어, 높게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 빼는 게 이제 목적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후 관계가 바뀐 거예요. 물의 삼투 때문에 높게 유지된 게 아니라 높게 유지되니까 삼투가 일어나는 거예요. 괜찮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삼투 일어나는 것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 육 번. 아마 여러분들이 어려웠다면 아마 육 번이 좀 어렵지 않았을까. 좀 생소하는 문제죠. 그리고 굉장히 좀 지엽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너무 구석구석 우리 책에도 나와 있긴 했는데 자, 있긴 한데 자세하게 좀 설명을 안 했어요. 자세히 설명을 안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이 좀 안 든 파트니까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볼게요. 육 번. 꿀벌이 어, 수분하는 식물, 그리고 우리가 충매화, 그 다음에 참새가 수분하는 식물을 조매화 이렇게 부르죠. 각 유인하는 생물을 유인하는 전략이 다르다. 이때 충매화에 대한 조매, 조매화만 가지는 식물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돼 있죠. 이건 제가 일단은 네 개를 다 적었는데, 이걸 설사 문제를 정확히 모르더라도 여기 우리 책에 있는 내용이, 나와 있는 내용들을 토대로 만약에 기억하고 계시다면 소거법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풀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새 부리 모양에 따라 당연히 이제 조매화가 가진 특징이죠. 새 부리 모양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색깔 이 번에 보시면 빨간색, 노란색과 같은 밝은 색, 요거는 일반적으로 에, 새가 아무래도 이제 곤충보다 눈이 좋겠죠. 그래서 좀 강렬한 색, 동백꽃 같은 경우 얘기하는 건데, 좀 강렬한 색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 자극을 통해 가지고 끌어들이는 유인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어, 빨간색과 노란색과 같은 밝은 색을 통해 가지고 유, 그 유도를 한다. 그 다음에 달콤한 꿀, 농도가 높은 설탕 돼 있는데, 어, 물론 이제 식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일단은 참새랑 꿀벌 비교했을 때 참새 같은 경우에는 벌에 비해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곤충에 비해서 꿀의 양을 많이 필요로 해요. 그래서 좀 달고 좀 그다음 맛있고 좀 농도가 조금 옅고, 음, 그 조금, 아, 점성이 좀 옅고 농도가 좀 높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해요, 꿀이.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이렇게 유도를 한다. 그 다음에 일 번 달콤한 꽃향기, 이거는 어, 충매화가 가진 특징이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그래서 일 번이 되는 것이다. 음. 그 다음에 칠 번. 이제 이것도 되게 쉬운 문제였어요. 호르몬 대한 설명은 옳은 것 골라라고 돼 있죠. 어, 아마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에 공부를 충분히 하신 분들이라면 일 번, 이 번, 삼 번이 답이 바로 나와요. 아, 이게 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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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가 돼, 아, 이제 다 이해가 된다 해가 넘어가고, 이제 사 번이 이제 문제인데, 테스토스테론은 남성 또는 여성의 생식기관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 이게 우리 책에 나와 있어요. 책에 나와 있고, 이제 그 한쪽 부위에 항밀러관 호르몬이라 그래가지고 생식샘 관련해가지고 설명이 나와 있어요. 테스토스테론 농도가 남녀에게 다 있다. 남자한테 높게 나타나면 이제 남성 생식기관을 만들고, 좀 낮게 나타나면 여성 생식기관을 만든다. 관련된 게 항밀러관 호르몬이라는 게 있다. 이래가지고 설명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테스토스테론은 남성 또는 여성의 생식기관 형성에 영향을 준다, 미친다가 설명이 맞는 표현 되겠죠. 그다음 팔 번 피에이치 칠인 농도에서 인지질이 구성하는 것 중에 친수성을 유지하는 분자의 종류와 전하는, 아, 이거는 제가 단원별 문제 풀이 때 설명을 좀 했었어요. 이건 꼭 알아뒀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말씀드렸던 건데 이게 또 시험에 나왔네요. 어, 인지질 구성하는 거 아마 여러분도 크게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글리세롤에다가 뭐가 붙어 있어요? 인지질 두 분자가 붙어 있고 그 위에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 물질들이 붙어 있는데, 우리가 인산기, 그러니까 어, 인지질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인산기라고 하는 물질이 특별히 좀 붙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산기 같은 경우에는 에이티피에도 존재하고 뭐 뉴클레오타이드도 존재하고 하는 어, 음전하를 띤 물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음전하를 띠고 있는 게 인산기이기 때문에 인산기가 글리세롤 분자 쪽에 붙으면서 전하를 띠게 되고, 전하를 띠게 되니까 이제 극성 분자인 분, 어, 물 분자랑 결합하게 되더라라는 거였죠. 그래서 친수성이라 부르더라. 음.
그래서 제가 어, 기본편에도 책에 나와 있지만 어, 십이 번 파트의 지질 설명할 때 얘기도 했었던 겁니다. 정답은 사 번 되겠네요. 인산기 음전하. 이건 어려운 거 아니었어요. 구 번. 아마 구, 어, 구 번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헷갈렸을 것 같아요. 어렵진 않아. 어렵진 않는데 헷갈렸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유도성 오페론에 대한 설명 옳은 거래. 일단은 이제 일 번, 이 번은 크게 문제없이 지나갔을 건데 삼 번, 사 번이 좀 헷갈렸어요. 포도당 농도가 낮고 젖당이 없대. 그냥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으면 당연히 오페론이 기능을 안 하겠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럼 불활성화된다. 어, 이해가 되죠. 그런데 사 번 포도당 농도가 높고 젖당이 없으면 오페론 프로모터가 활성화된다. 그러니까 젖당이 없대. 그럼 포도당이 있대. 그럼 포도당을 뭐 할 거야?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거야. 그러면 젖당이 없으니까 굳이 프로모터를 활성화시킬 필요가 없지. 그럼 활성화된다가 틀렸겠네. 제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삼 번, 사 번이 비슷한 문장을 가지고 헷갈리게 문장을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삼 번에 포도당 농도 높고 젖당이 없으면 오페론이 불활성화된다. 그죠? 정답은 삼 번이고 제가 어, 단원별 문제풀이 때도 문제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넘어가서 십 번 어, 신경아교세포 혈뇌장벽 이루는 거 그냥 단순 지식 물어보는 거죠. 어, 그래서 성상아교세포 이건 뭐 딱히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클래스 기본편에도 나와 있고 마찬가지 제가 백삼십삼 번의 문제로서 어, 나, 어, 냈던 문제다. 그래서 어려운 건 없다. 십일 번 아마 십일 번에서 많이들 틀리셨을 거라 생각은 합니다. 왜냐면 십일 번은 제가 느꼈을 때는 약간 의도적으로 틀리게 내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틀리게끔 하려고 문제를 좀 구성을 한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이배체이며 생식세포 디엔에이량이 두 배가 되는 세포 주기는 기역이고 감수분열 과정 중에 상동염색체 교차가 일어나는 시기는 니은이다. 자, 교차가 일어난다는 건 여러분들이 바로 답했을 거야. 감수일분열이라는 거. 이거는 뭐 매번 했던 거니까 어려운 게 없는데 문제는 첫 번째 문장이에요. 이배체이며 생식세포 디엔에이량이 두 배가 된대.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디엔에이량이 두 배가 된다는 말만 듣고는 아, 이게 S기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배웠던 게 디엔에이 복제가 일어난 시기가 S기니까. 근데 문제는 앞에 있는 문장이에요. 이배체이며 이엔이래. 그리고 생식세포가 두 배가 된대. 그 말은 뭐예요? 수정했다 이 말이죠.
그죠? 아까 이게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헷갈리게 만든 거야. 그리고 참 재밌는 게 삼 번에 그렇게 적어놨어. 지원에서 지투기 사이다 라고 또 제시를 했으니까 이거는 이제 정말 제가 볼 때는 의도적으로 틀리라고 그렇게 된 문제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에요. 어, 지원기가 둘이가 만나서 하나가 형성이 되는 거죠. 수정이 돼서 두 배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관련된 내용 어, 책에서 다 다뤘다라는 거. 네, 이게 아마 틀렸다면 이런 문제를 틀리지 않았을까라 생각을 합니다. 음, 낚으려고 했던 문제니까. 자, 십이 번. 아, 십이 번도 단순 개념 문제죠. 그냥 정말 너가 외웠냐 안 외웠냐 그뿐인 문제죠. 세 가지 배엽 중에 분화한 것이 어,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이 중에서 이제 어, 외배엽, 중배엽 관련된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 다 나와 있는데 일, 이, 삼 번이 외배엽하고 내배엽, 아, 중배엽 관련된 설명으로 다 맞는 표현 나와 있고, 사 번이 이제 내배엽인데 순환계하고 림프계 같은 경우에는 내배엽이 아니라 중배엽이죠. 그죠? 그래서 어, 요, 요 친구 내배엽 설명이 이제 올바르게 연결이 안 된 거니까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진짜 정말 단순 지식 물어보는 문제라서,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 제가 어, 단원별 문제 풀이할 때 이렇게 적어놨었어요. 리을본에 보시면은 이런 것들을 좀 외워줬으면 좋겠다, 음, 해가지고 어, 제가 문제로 냈던 거고, 우리 개념책에도 자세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넘어가서 십삼 번 생체 내에 일어나는 이산화탄소 운반에 대한 설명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이산화탄소 운반에 관련된 설명이네요. 자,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씨오투는 혈장에서 탄산무수화 효소로 인해 분해되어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로 운반된다. 그러니까 내용만 봤을 때는 맞아요. 근데 뭐가 틀렸냐? 혈장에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씨오투가 어디 들어가서? 적혈구에 들어가서 변해요. 그러니까 적혈구 속에서 어떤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이 문장 때문에 이게 일 번이 틀린 건데, 제가 이게 참 재밌게도 올해죠. 이천이십사 년 단원별 문제풀이 백팔 번에서 이거를 써놨어요. 문장이 똑같아. <laughs> 일 번 문장하고 제가 만든 문제하고 똑같아요, 문장이. 그죠? 씨오투는 적혈구 속에서라고 써놨어, 제가. 그리고 설명, 그 수업 시간 때 설명 때도 이거 혹시나 낚으려면 이렇게 낚을 수도 있으니까 좀 기억을 해두라고 요것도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탄산무수화 효소에 의해서 물과 결합해서 탄산수소 이온 형태로 되어 이동된다. 그죠? 어, 여기 좀 특이하죠? 어, 제가 요거 보면서도 약간 놀랬어요. <laughs> 십삼 번에. 음, 내가 수업 시간에 바로 올해죠. 그러니까 한 몇 달 안 된 거야. 단원별 문제 풀이했던 거니까. 그래서 이거 보면서 조금, 아, 이제 그 수험생분들이 이거 보고는 좀 놀랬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출제위원들도, 어, 이제 학생분들이 뭐가 힘들어하고 헷갈려하고 틀릴지를 좀 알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우리 책에도 나와 있고 제가 문제에서도 이렇게 표현을 했다. 됐죠? 저도 좀 보면서 좀 신기하긴 했어요. 십사 번 식물의 뿌리와 줄기에서 작용하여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호르몬. 자, 요것도 제가 어떤 거 설명했냐면 어, 세포 분열이라는 이제 영단어를 얘기를 하면서 이제 사이토카인 뭐 이렇게 뭐, 뭐 이런 표현을 썼었어요. 그러면서 뭔가, 뭔가 분열이 일어날 때, 분열이 일어날 때는 사이토란 단어를 쓰는 경우가 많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물론 이제 그 우리 책에 내용 안 나와 있어요. 그냥 설명을 하다가 나온 건데. 그래서 이 중에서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호르몬 이래가지고 이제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건 얘밖에 없어요. 사이토카인, 사이토키닌밖에 없죠. 그래서 책에도 이제 사이토키닌과 관련해가지고 어, 요거 세포 분열을 촉진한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이번 이백구십칠 번 문제에서 똑같이 사이토키닌 해가지고 세포 분열과 성장을 촉진한다고 적어놨어요. 그래서 요게 그대로 문장이니까 이 요거 그 이 번 선지가 문제에 그대로 이제 출제가 된 거죠. 그래서 요런 것도 좀 눈여겨볼 만하다. 괜찮죠? 예. 근데 어차피 <laughs> 이건 제가 뭐, 뭐 적중했다고 말도 할 수 없는 게 이미 우리 책에서 이거 엄청 자세히 다루고 설명도 아마 박노광 교수님께서 막 자세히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푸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셨을 것이다 라는 거. 다음에 십오 번. 다음 균류의 포자 중에 무성생식하는 것 중에 옳은 것 골라래. 자, 여기서 이제 나왔던 게 담자포자, 분생포자, 접합포자, 자낭포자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어요. 이 중에서 이제 분생포자만 무성생식이라고 우리 책에 나와 있어요. 우리 책에 대놓고 적어놨어요. 무성생식은 분생포자다 적어놨어요. 괜찮죠? 그러니까 이것도 바로 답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단순 지식 물어보는 문제죠. 그래서 올해 문제는 단순 지식 물어보는 문제들이 만약에 내가 공부를 충분히 잘 했다면 그냥 답이 바로바로 나오게끔 좀 구성을 하긴 했는데 이제 몇몇 문제를 사람들이 괴롭히는 거죠. 괜찮죠? 십육 번 개체군 생장 곡선에 대한 거. 이것도 이제 명확하게 복원은 안 됐어요. 이게 어떤 책에 어떤 그 복원은 그 한 내용에서 보면은 이거 뭐 지수생장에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이제 복원한 사람도 있고, 개체군 생장 곡선이다 라고 복원한 사람도 있고, 이제 복원이 되게 약간 요건 정확하게 안 돼가지고 어, 옳지 않은 것 골라래요. 그러니까 일단 요렇게 복원됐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상적인 생장 조건에서의 생장률을 보이는 개체군에서 지수생장이 나타난다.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J자형 곡선 얘기하는 거죠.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시간에 따른 개체군의 크기는 S자를 나타낸다. S자가 아니라 J자다. 우리 책에도 요 내용을 어 이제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왔다면 아마 답은 사 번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이제 명확하지가 않아서 아, 이렇구나 정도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칠 번 켈빈 회로에 쓰이는 물질로 올바른 것은, 아, 요게 우리가 알, 알다시피 명반응, 암반응 설명할 때 명반응에서 만들어진 산물이 그대로 암반응에 이용되면서 암반응에 요런 요런 물질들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단원별 문제 풀일 때 설명을 했어요. 먼저 어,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티피랑 엔에이디피에이치가 우리 책에 어, 있다. 그리고 요게 필요하다. 이거는 개념적으로도 여러분 다 이해하고 계실 거고, 제가 설명도 했고 문제로도 만들었기 때문에 어, 크게 뭐 어려운 건 없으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에이티피, 엔에이디피에이치다. 그 다음에 십팔 번. 어, 십팔 번은 이게 조금 좀 재밌는 게, 이건 좀 스토리가 있는 게, 제가 이제 그 문제풀이 강의, 단원별 문제풀이 강의를 제가 하죠. 그래서 백삼십 번 문제를 푸는데 거기 이제 수면과 관련된 내용이 나와요. 거기서 제가 십일 강을 제가 확인해 봤더니, 그러니까 제가 설명했다는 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이런 관련된 내용들을 설명을 했다는 게 기억이 나고, 망상체로 칠판에 쓰고, 아, 이런 이런 내용들 이렇게 좀 기억해 주세요라고 스토리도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강의 시간 때도 했고, 물론 이제 박노광 교수님 하시는 기본 강의에서도 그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일상생활에서 뇌로 들어오는 외부 정보가 여과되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만 걸러낼 수 있다. 티비를 켜놓고 책을 읽어도 책의 내용을 기억할 수 있는 것은 중뇌 어떤 부위가 작용하기 때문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얘기 했었죠. 정말 재미없는 수업을 들으면, 그러니까 이제 책상에 앉아가지고 여러분 처음엔 집중하려고 이렇게 막 노력을 하죠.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은 되게 이제 선생님이 분명히 교단 앞에서 선생님과 교수님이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데 내 귀에 안 들어와. 그러니까 내가 필요 없는 정보다라고 생각하니까 뇌에서 걸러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런 거와 관련돼 있는 게 망상체다 이러면서 설명을 했던 거예요, 제가. 괜찮죠? 그래서 어떤 특정 부위에 모든 정보를 다 받아들이지 않고 걸러낼 수 있는 기능. 그래서 망상체가 답이다. 이걸 혹시 이걸 후각망울로 이제 생각하신 분도 있을 수 있는데 <laughs> 후각망울 아니에요. 아시겠죠? 어, 십구 번은 죄송합니다. 이건 복원이 안 됐어요. 이건 많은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해주셨는데 유독 십구 번만 복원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복원이 안 돼가지고 여러분 지나갈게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마지막 이십 번. 디엔에이 복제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이제 하이클래스 심화편에도 나와 있고 제가 문제풀이 때도 설명을 했어요. 어, 문제풀이 이백십구 번에서 디엔에이 복제 과정에 관련해 가지고 어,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하면서 전체적인 개념도 알려드렸었죠. 항상 복제되는 주형 가닥을 기준으로 뭐 된다? 오 다시에서 삼 다시로 진행을 한다. 그럼 오 다시, 삼 다시로 진행한다는 얘기는 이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끝부분에 삼 다시 부분에서 오 다시를 갖고 있는 뉴클레오타이드가 와가지고 결합을 하는 거죠. 괜찮죠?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뭐 조금 뭐 세게 얘기하면은 이게 아마 여러분들을 괴롭히려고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문장 자체가 조금 헷갈리게. 이전 가닥의 오 다시 말단 뒤에 삼 다시 말단으로 연결한다. 이 말은 그러니까 이전 가닥이가 만들고 있던 가닥이란 말이겠죠. 만들고 있던 가닥의 삼 다시 부위에 새롭게 첨가된 뉴클레오타이드의 오 다시 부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바뀐 거예요. 서로 자리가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오 다시 말단 뒤에 삼 다시 말단이 붙는다가 아니라 삼 다시 말단 뒤에 오 다시 말단이 붙는다라고 해야 맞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이니까 삼 번이 정답이겠네. 제가 설명을 다 드렸던 부분이라서 아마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일단 전체적인 경북, 경북 시험 내용을 좀 빠르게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막 사십 분, 오십 분씩 수업 길게 해봤자 의미 없고, 여러분들 아마 제일 원하는 거는 답을, 어, 이게 뭐가 답이냐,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하셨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급하게 좀 확인했는데, 어, 답만 좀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배속으로 해가지고 쭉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만약에 새롭게 내가 내년이나 내후년에 뭐 시험 준비를 좀 해보고 싶다, 또는 내가 시험 준비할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그죠? 사실 그것도 있어요. 이거 뭐 까놓고 얘기할게요. 홍보하는 거예요, 홍보. 어, 봤잖아요. <laughs> 거의 우리 책에 다 나왔고, 제가 단원별 문제풀이 설명하면서 다 다뤘던 내용들, 그리고 이런 설명 중에 나왔던 내용들이 시험에 나왔던 거다라는 걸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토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년 시험을 준비하신다 하면은, 음, 그래, 어, 여기 대방고시하고 믿고 강의 들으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강의 찍는 이유도 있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아무튼, 어, 경북시험 치신 분들은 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공부하실 분들은, 어, 좀 화이팅 하셔가지고 또 다음 시험 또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고생하셨습니다.